이재명 대표의 재판은 공직선거법상의 강행규정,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상 재판 기간에 대해서는 강행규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강행규정을 이미 어겨도 한참 어겼습니다. 육삼삼의 원칙으로 적어도 십이 개월 안에는 어, 재판이 끝나야 된다고 하는 것이 공직선거법상 강행규정인데 이를 어겼기 때문에 어, 대법원도 대법원 기간이 따로 똑 떨어져서 삼 개월이 어, 정해져 있으니까 그 삼 개월 안에만 해야 된다, 이런 안이한 생각에서 벗어나서 이미 일 년을 초과했기 때문에 어, 가급적 신속하게 재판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신속한 재판을 촉구합니다. 근데 신속한 재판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를 봤을 때, 어, 일반적으로 그동안 대법원은, 어, 일종의 형사사건에서는 미결 구금일수 산입이라든지 이런 아주 사소한 사유, 상고 이유에 관한 것이 아니라 사소한 미결 구금일수 산입 같은 계산을 잘못했을 경우에만 파기 자판을 해왔습니다. 어, 그래서 자판율이 지극히 낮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어, 형사소송법 이백, 어, 삼백구십육 조 제일 항을 적극적으로 해석해라. 파기 자판을 하지 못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어, 법률에서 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파기 자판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파기 자판의 요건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 결국 이미 원심 법원과 일심 법원의 증거조사와 그리고 소송 기록으로 충분히 판결을 할, 할 수 있을 때, 이럴 때는 파기 자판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사실에 관한 다툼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석하느냐 법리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파기 자판할 수 있다.